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아, 우선 아, 감사의 말씀부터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신 김창옥 선생님, 네, 감사드립니다. 아, 신청을 하셨어요. 이름 쓰기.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김씨는 워낙 많이 써봤죠? 그래서 이제 천천히 그래도 이제 하나하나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여졌죠? 물론 방법이 여러 개가 있겠지만은, 아, 그래도 좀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 <laughs> 네. 자, 우선 이렇게 칸을 중심을, 칸에서 중심을 한번 잡아보세요. 양쪽으로 나눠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삐침과 파임이 나올 때 이 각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삐침과 파임이 같이 공존을 하는 경우가 많죠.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세워주면 이쪽도 같이 세워줘야 되고, 눕히면 같이 눕혀야 됩니다. 항상 삐침을 준해서 파임을 쓰신다. 자, 이제 김치성 가신 분들은 쓰다 보면은 자꾸 이게 들어가던가 같이 나오던가 그러죠. 예. 이럴 때 방지하는 방법이, 우선 여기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삼각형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쪽 안쪽을 좀 많이 이렇게 좀 집어넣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획을, 아, 이 끈, 이 지금 삐침 끝나는 부분 살짝 위쪽에서 이렇게. 그럼 간격이 요만큼 남았죠? 그럼 여기 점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내려가는 게 유리합니다. 그렇죠? 공간이 한 두 배 정도 남았죠? 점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찍으세요. 그리고 좀 크게 이쪽에는 좀 이렇게 나오게 크게 찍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기가 꽉 찬 느낌이 들잖아요. 그럴 때 중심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중심이 여기죠. 온만 여기서 시작을 해서 온만큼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비교적 그냥 반듯하게, 예, 자형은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쓰시다 보면은 이 각도를, 어, 더 세울 수도 있고 더 눕힐 수도 있으니까는 다양하게 한번 연습할 때 시도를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행서 쓰는 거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막 방명을 하거나 사인을 하거나 그럴 때, 아, 물론 한글로 주로 다 하지만은 한자를 써야 될 때 행서체로 쓰시면 훨씬 더 멋있어지고 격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것도 평범하게, 예, 평범한 방법으로 할게요.
여기서 이건 획이고 획과 획이 연결돼요. 여기서 살짝 끊어서 하세요. 내려걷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런 형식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자가 창성할 창자인데, 아, 이거 참 쓰기 어렵죠, 그렇죠? 참 계속 쓰면서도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써놓고 이제 설정을 할 때 이렇게 선을 양쪽으로 이렇게 그어보세요. 그러면 시작하는 점이 살짝 조금만 나가서 참 그 이 자료를 봐도 창자를 잘 썼다 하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굉장히 어려운 자라고 보셔도 돼요. 자, 이제 뜻은 좋은데 <laughs> 쓰기가 어렵다. 자, 여기서 중심을 똑같이 이렇게 중심을 잡아 놓으세요. 예, 중심을 잡아 놓으시고, 자, 여기서는 가로 공간이 이렇게 쭉 여러 개 나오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죠. 이 공간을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더 반듯해 보이겠죠. 넓었다 좁았다 하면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이것도 크기를 뭐 위에랑 아래랑 비슷하게 쓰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렇게 쓰시는 게 안정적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놓고서, 자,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우선 요 중심에서 공간, 그러면 다음 획을 할 때 요 공간 요만큼만 아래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 길이만큼만 내려와야지, 이 길이보다 여기가 이만큼 더 길어지게 되면은, 그렇죠, 간격이 많이 넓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철저한 그 설정에 의해서 쓰여진다, 글씨라는 게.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공간이 비슷하게 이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이것도 중심에서 온만큼만 와요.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주-, 중요한 거는 이쪽 각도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쪽 각도도 같이 대칭이 되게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긴 세워놨는데, 어, 기울게 한다든가 기울었는데 세운다든가 이러면은 그 조형성에서 많이 좀 떨어지는 그런 효과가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딱 그러면 마무리 졌습니다. 자, 이게 이제 행서로 왔을 때는 아, 좀 더 이게 어떻게 써드려야 되나 지금 좀 생각을 좀 많이 좀 해봤어요.
전체를 여기서 그냥 획만 연결할지, 자, 방법을 아, 가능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올라가세요. 이렇게 해서 딱 찍으면서 살짝 빼면서 이렇게 연결돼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더 이렇게 좁아지죠? 예, 약간 좁은 듯해요. 여기서만 이렇게 해보세요. 이게 <laughs> 맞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스타일. 예. 그 다음에 이제 음, 홍자, 이거 홍자도 참 어려워요. 넓은 홍자. 뜻은 굉장히 좋죠. 이름 뜻은, 그쵸? 예. 여기서는 이 삼수변이 문제예요. 삼수변이 문제입니다. 자, 약간 그 모양을 전에 써드렸던 거랑 조금 달리 하려고 해봤는데요. 우선 이건 역시 이렇게 중심을 잡아놓고, 제가 해드리는 게 이게 뭐 이런 형태만 있는 게 아니고 쓰는 사람마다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어, 자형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는 좁고 넓죠. 그랬을 때 이걸 칸을 다시 삼분의 일로 나눠 보세요. 그럼 삼수변을 쓸 때 삼수변 쓰는 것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을 이렇게 하나 찍죠. 그러면 사선으로 요만큼 띄우세요. 그럼 공간이 요만큼 나왔죠. 요거의 두 배, 요 공간의 두 배. 수직으로 내려서 중심을 맞춘 상태에서 첫 번째 점 끝을 보고 올라갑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 보통 아래 이 한일자를 더 길게 긋는 그런 모양새가 있는데 일부러 비슷하게 해봤어요. 이게 더 쓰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중심은, 실질적인 글씨의 중심은 여기가 되겠죠? 예, 왜 칸을 두 칸을 차지하니까. 자, 여기서 하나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너무 차이가 편차가 크지 않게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점을 요 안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이 삼수변 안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하나쯤은 더 이렇게 빼서 일로 쭉 나오게 하고, 요거와 호응되게 점을 이렇게 좀 크게 찍으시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죠. 네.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행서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모양 자체가 여기서는 조금 변화가 좀 있을 거예요. 네. 자, 삼수변이 행서로 올 때는 이렇게 점을 찍죠. 힘 빼고 다시 내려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빼세요. 그리고 여기서 반일자를 이렇게 탁 긋죠. 우선 띄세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내려주고, 요거는 살짝 뭐 안 올라가도 괜찮아요. 이거보다 짧게 내려와도 괜찮아요. 여기서 이런 방향으로 와서 이렇게 살짝 끊어 볼게요. 이렇게 연결되고 점이 힘 빼서 다시 눌러서 이렇게 연결되는 형식. 이걸 뭐 반대로 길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걸 짧게 하고 길게 하고, 이런 형식이 조금 자유롭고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일단은 제가 이렇게 이런 방식에 의해서 쓰여진다는 걸 제시해 드릴 뿐이지, 자형은 쓰시다 보면은 <laughs> 아, 내가 이렇게 쓰는 게 좋겠다는 게 분명히 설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아, 이름은 글씨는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서 기본적인 그런 정보를 얻으셔서 아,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